네, 그럼 이어서 또 한 팀의 주인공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국경을 넘어 새로운 무대를 향해 도전장을 내민 일본 출신 20인의 참가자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저마다의 꿈을 품고 이 자리에 섰는데요. 한국 래퍼도 극찬한 랩 유망주부터 K-팝 아이돌 그룹 친동생, 그리고 치어리딩 댄스 대회 수상자까지 일본 참가자들의 개성과 존재감도 만만치 않습니다. 네, 다 같이 한번 네, 살짝 대형을 맞추고요. 다 같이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네, 정면부터 사진 촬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핫도그. 네, 그럼 이번에도 메인 프로듀서님들 무대 위로 잠시 모시고 단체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듀서 네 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반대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우, 사진 촬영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기자님과 저와의 호흡이 이제 점점 착착 맞아가는 게 너무나 뿌듯합니다. 지금까지 한일 양국 참가자들의 모두 만나보았는데요. 또 참가자들의 랩 들어보지 않을 수 없겠죠. 경연 무대마다 핸드마이크 라이브가 가능한 실력파 참가자들이 대거 포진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을지 힙합 프린세스 한일 참가자 모두 무대 위로 모시고 타이틀곡 두마땡 챌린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 여러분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프로듀서 분들은 잠시 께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타이틀곡 두마땡 챌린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힙합 챌린지 랩 퍼포먼스 음악 틀어주세요.
휘파람 불어. Yeah.
휘바람 불어. 휘바람 불어. Young and wild and pretty, see how warm this sea.
Ready, run, run. 천천히 정상에 올라선 다음 crack a smile. 휘파람 불어.
네, 감사합니다. 또 박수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퇴장 전에 기자님들께 감사 인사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한 번, 일본어 한 번 가볼 텐데 우리 한국 참가자분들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일본인 참가자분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일 양국 참가자들의 모두 만나봤고요. 에너지 넘치는 무대 잘 봤습니다. 또 앞으로 펼쳐질 여정을 진심으로 저도 응원할 테고요. 그리고 이 순간을 예쁘게 담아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 나눠보기 전에 한일 합작 프로젝트 힙합 프린세스 과연 어떤 모습일지 미리 만나볼 수 있는 1회 선공개 영상부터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이 자리에 기자님들께 처음 공개하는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해당 영상은 촬영이 어려우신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 자리에서 함께 즐겨주시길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힙합 프린세스 참가자들이 받은 첫 번째 미션입니다. 하나의 대진곡으로 한국과 일본 양국 참가자들이 맞붙는 힙합 챌린지 무대 영상 만나보고 오실 텐데요. 참가자들이 직접 작사, 안무, 스타일링에 참여해 만든 무대라고 합니다. 과연 한일 양국 참가자들이 ITZY의